안녕하세요. 가랏 혜수몬의 혜수몬입니다. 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 것이냐 하면은 인절미 스프레드랑 민트 초코칩 스프레드 이거를 한번 먹어볼 건데요. 오먹상점에서 진짜 맛있어 보여서 저도 사봤습니다. 이 산지는 조금 됐는데 제가 카메라를 좀 늦게 킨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이건 원래 실온 보관이라고 하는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냉동 보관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방금 약간 뜨거운 물에 담가놓고 왔어요. 파리바게뜨에서 우유 식빵을 사왔는데 식빵을 원래 냉동 보관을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냉동 보관을 해서 엄청 꽝꽝하게 얼었어요. 노릇노릇해졌다. 네, 제가 이렇게 이것저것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이걸로 먹어보도록 하죠. 식빵 빼빼로 이거는 이것도 오목상점에서 같이 샀어요. 통글칩. <laughs> 관람객들. 네, 우선 식빵에 먼저 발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돼요. 냄새 너무 좋아. 다가 어! 민트 향이 완전 강해요. 안을 보면요, 약간 잼같이 이렇게 굳어 있어요. 내가 실온 보관을 별로 안 해서 그런가? 대박. 완전 잼 같아. <laughs> 안 된다고! 낼름대지 말라고. 네, 이거를 이제 식빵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사 정도는 해줬고요. 여기에 이제 민트 스프레드를 한번. 근데 민트 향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안에 이렇게 초코칩도 있어요. 우와. 그럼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완전 그 강한 민트 초코의 맛? 약간 취, 취향 맛 같은데? 나는 영양 한번 먹어볼래?
음, 좀 세다.
그치, 민트가 좀 세지? 자, 먹어봐. 조금만 발랐어, 너는. <laughs> 음. 강하지? 음. 그러면 식빵 말고 이 초코 머핀에 찍어 먹으면 어떨지 한번 발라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색깔 봐.
어.
이 부분을 먹어보세요.
우유, 우유도 우유. 치약이랑 이제 초콜릿 맛이 난다.
<laughs> 이게 민트가 맛이 세가지고 이따가 프라푸치노를 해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그러면 인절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 인절미를 솔직히 기대하고 있거든요. 이 안에 떡도 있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비주얼은 살짝 미소 된장 같은 느낌? <laughs> 이거는 살짝 아직 뻑뻑한데요. 떡이 있어서 그런가? 여기에 이렇게 떡이 있어요. 토스트에 발라보겠습니다.
떡이 생각보다 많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인절미 맛이야. 근데 약간 내가 좀 많이 발라서 그런가? 좀 진하다. 음! 떡이! 떡이 좀 굳었어. 내가 냉장고에 넣어놔서 그래. 음, 그 설빙 토스트의 인절미 맛이 약간 두 배야.
음.
제가 이거 떡을 좀 더 말랑말랑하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어때?
음, 맛있어.
맛있지?
음,
설빙 인절미 토스트 약간 단맛이 더 강해.
음, 거기서 더 인절미 콩가루 맛 나.
그치, 그치?
음,
오늘 맛있다, 이거는.
이거
맛있다. 이게 좀 달다. 되게 달다. 아, 우유랑 먹으니까 좋네. 뭐하냐? 좀 더럽게 처먹어, 진짜.
됐는데? <laughs>
<laughs> 아, 진짜 더러, 더럽게, 더럽게 처먹어.
아니, 괜찮은데 얘네들 천장이 너무 달라붙어.
<laughs>
천장이 달라붙어 거의 껌딱지가 붙어요. 못 먹겠어. 우유 없어. 그냥
짠. 아유, 민트는 너무, 너무 민트다. 근데 이거는 이거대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빼빼로도 민트잼에 찍어 먹겠습니다.
오, 거의 도깨비 방망이급이다.
오,
빵 찍는 맛있어.
빼빼로가 맛있네. <laughs> 먹을 사람 없어? 이 스프레드로 음료를 만들려고 믹서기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대충 네이버에서 봤을 때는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이거를 두 스푼 넣으라는데 이거 바닐라 아이스크림 있으면 더 맛있대. 무서워.
꽂아서 전기를 안 꽂아.
<laughs> 완성!
근데 초코칩 맛보다는 그냥 민트 맛이야. 혜수야 먹어봐. 그냥 완전 민트 맛인데? 그럼 됐어. 완성.
음, 여기 얼음 넣으면 완전 민트 라떼? 민트가 별로 안 진해서 좋아. 그래도 그냥 발라 먹는 것보다 낫네요. 그 다음은 인절미로 먹어볼 건데요. 이것도 똑같이 이백 밀리리터 우유 넣고 인절미 두 스푼 넣어줄 겁니다.
아닌데 버튼이 있거든. 어? 뭐야? 바로 있네. 해봤어요.
미숫가루 같은데 비주얼이. 아! 안 열려! 도와줘! 아!
응.
맛있지?
맛있, 어? 이렇게 먹어본 것 같지?
너무 맛있지?
아, 딱 그 인절미 빙수에서 남은 그 녹은 국물 연유에 이렇게 범벅된 그, 그거 이렇게 맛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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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딱 그 맛이에요. 설빙 인절미 빙수 남은 그 국물 먹는 느낌. 아, 네, 이렇게 스프레드 두 가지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저는 민트 초코보다 인절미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민트가 생각보다 그 민트 맛이 너무 세가지고 민트를 진짜 좋아하고 잘 먹는 사람에게 <laughs> 추천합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안녕!